안녕하세요. 유성난원입니다. 오늘은 사월 십칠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명명품 칠 종과 무명 삼 종을 준비를 했습니다. 눈여겨보시고요. 필요한 품종 전화 또는 문자로 연락을 주십시오. 지금부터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일 번은 어, 명명품 호피반 호진입니다. 호피반, 호피무늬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어, 작은 깔끔하고 좋네요. 종자목입니다. 이 번은 원판 항화 원명입니다. 하행과 색감이 아주 좋은 원판 항화입니다. 삼 번은 무명 서산반입니다. 입장마다 서산반 무늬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어, 작은 작지만 종자 괜찮습니다. 종자목입니다. 사 번은 무명중투입니다. 어, 전국대회에서 금상을 수상한 품종이고요. 어, 뒷대에서 전진 한 촉을 받았습니다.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오 번은 사피반 미리내입니다. 미리내는 맹명품인데요. 맹품 사피반입니다. 사피무늬 아주 좋고요. 어, 쫌쫌한 사피무늬 진청의 엽성으로 정말 좋고요. 전면적으로 사피무늬 잘 들어 있습니다. 어, 작품 만들면 정말 좋을 것 같네요. 육 번은 자두화색설 자앵두입니다. 어, 작은 작지만 건강합니다. 종자목입니다. 칠 번은 어, 설백복륜 사대부입니다. 어, 전체적으로 다 괜찮고요. 네 촉인데요. 네 촉 중에서 전진이 두 촉입니다. 어, 팔 번은 어, 복륜복색 천일입니다. 어, 천일은 어, 복륜복색 분야로 수상을 많이 하는 품종입니다. 구 번은 무명산반입니다. 입장마다 산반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진청의 엽성으로 작상태 아주 좋습니다. 마지막 십 번은 송옥입니다. 어, 꽃이 이경이 있습니다. 종자 확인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배양해서 내년에 다시 재개화시켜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일 번부터 치수벌버 또한 뿌리 확인하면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일 번은 호진입니다. 호진은 맹명품이고요. 호피반입니다. 어, 현재 작은 종자목이고요. 호피무늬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작 깔끔하고요. 좋습니다.
전진 한 촉이고요. 신화눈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치수는 십이 점 오에 영 점 칠, 금액은 십만 원입니다. 호피반 호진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호진 뿌리입니다. 어, 전진 한쪽에 뿌리 총 세 가닥인데요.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이 있습니다. 어, 또한 새로운 뿌리 한 가닥 잘 내리고 있네요. 그리고 신화눈 하나 움트고 있고요. 그래서 촉수 늘어날 것 같습니다. 어, 엽성은 어, 깨끗하니 호피무늬 잘 들어있네요. 작은 작지만 아주 깨끗하고 건강합니다. 호피반 호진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이 번은 원명입니다. 원명은 원판 항아입니다. 하연과 색감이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전시에서 수상경력 자랑하고요. 어, 현재 작은 어, 이 끝에 약간의 스크래치 있습니다. 그 외에는 전체적으로 괜찮고요. 종자목입니다. 새촉이고요. 신화눈 두 개 움트고 있습니다. 치수는 십육에 영 점 칠오, 금액은 십오만 원입니다. 원판 항아 원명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원명 뿌리입니다. 아, 뿌리 괜찮습니다. 총 다섯 가닥이고요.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있습니다. 그리고 신화눈 두 개 움트고 있습니다. 어, 두 촉 다 신화로 받아도 무방할 것 같고요. 그러면 촉수 늘어날 것 같습니다. 아, 이 번 모촉 환입장에 약간의 스크래치 있습니다. 그 외에는 전체적으로 깔끔하네요. 원판 항아 원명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삼 번은 서산반입니다. 아, 입장마다 서산반 무늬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종자목이고요. 어, 작은 작지만 종자 괜찮습니다. 전진 한 촉이고요. 신화눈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치수는 십사에 영 점 오, 금액은 오만 오천 원입니다. 서산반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서산반 뿌리입니다. 어, 전진 한쪽에 뿌리 다섯 가닥 괜찮습니다. 아주 좋네요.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고요. 건강하니 좋습니다. 또한 신화눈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그래서 촉수 늘어날 것 같고요. 어, 엽성은 작은 종자목이지만 서산반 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무명 서산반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사 번은 무명중투입니다. 어, 색감 좋습니다. 그리고 전국대회에서 금상을 수상한 품종입니다. 종자 아주 좋고요. 어, 뒷대에서 전진을 받았는데요. 어, 뒷대는 현재 뿌리 없습니다. 하지만 전진 쪽에 힘을 실어줄 것 같고요. 어, 전진초 아주 좋습니다. 작은 작지만 색감 좋고요. 중앙무늬 아주 좋습니다. 뒷대 한 촉이고요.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습니다. 신화의 뿌리 세 가닥 잘 내리고 있습니다. 치수는 팔에 영 점 오 전진 치수입니다. 금액은 칠만 원입니다. 무명중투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 보십시오. 무명중투 뿌리입니다. 어, 뒷대에서 전진을 한 촉 받았는데요. 어, 현재 뒷대는 뿌리가 없습니다. 하지만 전진촉은 짧은 뿌리 포함해서 뿌리 가닥수는 세 가닥이네요. 그리고 끝으로 생장점 살아 있습니다. 어, 엽성은 아주 좋습니다. 색감 좋고요. 어, 전국대회에서 어, 금상을 수상한 품종입니다. 어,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그리고 오 번은 미리내입니다. 미리내는 어, 명품 사피입니다. 전면 사피이고요. 그리고 어, 쫌쫌하게 녹점이 아주 좋습니다. 짙은 녹점으로 되어 있고요. 사피반 중에서도 어떠민 품종입니다. 전시에서도 늘상 수상을 하고요. 어, 현재 작은 모촉은 이 끝에 약간의 스크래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외에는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좋습니다. 작품입니다. 어, 한 촉 정도 더 올리면 작품이 될 것 같고요. 아주 좋네요. 네 촉입니다. 네 촉 중에서 전진이 두 촉이고요. 또한 신화눈이 세 개 움트고 있습니다. 그래서 촉수 금방 늘어날 것 같습니다. 치수는 십육에 일 점 영 금액은 팔십만 원입니다. 명품 사피 미리내 어, 입실하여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좋은 종자 추천드립니다. 미리내 뿌리입니다. 아, 뿌리 아주 좋습니다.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가 많네요. 또한 전체적으로 뿌리 가닥수도 많고요. 그리고 총 네 촉인데요. 네 촉 중에서 전진이 두 촉입니다. 또한 신화눈 세 개 움트고 있네요. 어, 전체적으로 작은 아주 좋고요. 사피무늬 화려합니다. 어, 신화눈 세 개 다 올리면 작품이 될 것 같네요. 사피반 미리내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육 번은 자앵두입니다. 자앵두는 자두와 색설입니다. 아, 진청의 엽성이고요. 엽성 좋습니다. 또한 입엽성이고요. 어, 잎끝이 잘린 게 있습니다. 새촉이고요. 신화눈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치수는 십사에 영 점 칠오, 금액은 칠만 원입니다. 자두, 자두와 색설 자앵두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자앵두 뿌리입니다. 아, 뿌리 괜찮습니다. 뿌리 좋네요. 어, 전체적으로 건강합니다. 또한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이 많고요. 어, 신화눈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아, 엽성은 진녹의 엽성으로 아주 좋네요. 아, 이 끝 하나 잘린 게 있고요. 종자목입니다. 자두와 색설 자앵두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칠 번은 사대부입니다. 사대부는 설백복륜이고요. 하회와 여배를 두루 갖춘 품종입니다. 수상경력 화려하고요. 현재 작은 총 네 촉입니다. 네 촉 중에서 전진이 두 촉이고요. 또한 신화눈이 네 개 움트고 있습니다. 아, 양쪽으로 두 개씩 총 네 개 움트고 있는데요. 그래서 촉수는 금방 늘어날 것 같습니다. 치수는 이십육에 일 점 영, 금액은 십만 원입니다. 어, 모촉은 이 끝이 잘렸습니다.
어, 그 외에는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좋네요. 설백복륜 사대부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 보십시오. 사대부 뿌리입니다. 아, 뿌리 아주 좋습니다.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이 많고요. 어, 전체적으로 건강한 갈색 뿌리네요. 단단합니다. 그리고 총 네 촉인데요. 네 촉 중에서 전진이 두 촉입니다. 또한 신화눈이 어, 여기도 두 개 움트고 있고요. 여기도 두 개 움트고 있습니다. 그래서 촉수는 금방 늘어날 것 같고요. 어, 전체적으로 작은 괜찮은데요. 잎끝 잘린 게 있습니다. 아주 건강합니다. 설백복륜 사대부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팔 번은 천일입니다. 천일은 복륜복색입니다. 각종 전시에서 수상경력 화려하고요. 어, 현재 작은 세촉입니다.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고요. 신화의 뿌리 세 가닥 잘 내리고 있습니다. 아, 또한 천일 특색을 나타내면서 성장을 하고 있네요. 치수는 이십팔에 영 점 칠오, 금액은 십이만 원입니다. 어, 옆에, 어, 약간의 스크래치 있습니다. 감안하여 가격을 책정을 했습니다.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천일 뿌리입니다. 아, 뿌리, 어, 검은 뿌리들 전체적으로 단단하고요. 또한 검은 뿌리 밑으로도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있네요. 가닥수 많습니다. 그리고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는데요. 어, 신화의 뿌리 세 가닥 잘 내리고 있고요. 어, 또한, 어, 신화 올라올 때 천일의 특유의 무늬를, 어, 발현시키면서 성장을 하고 있네요. 어, 엽은 전체적으로 괜찮습니다. 복륜복색 천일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구 번은 무명산반입니다. 어, 엽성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산반무늬 잎장마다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무늬 아주 좋고요. 어, 정말 좋네요. 어, 모촉에도 산반무늬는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두 촉이고요. 애기촉 하나 있습니다. 애기촉에도 산반무늬는 잘 발현이 되었네요. 또한 벌버 하나 있고요. 그리고 신한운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치수는 십팔에 일 점 영까지 나옵니다. 금액은 십사만 원입니다. 무명산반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 보십시오. 좋은 종자 추천드립니다. 무명산반 뿌리입니다. 아, 뿌리 아주 좋습니다. 깨끗하네요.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있고요. 그리고 벌브 하나 있습니다. 또한 애기촉 하나 있네요. 아, 엽성은 두터운 후육질의 엽성이고요. 산반무늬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아, 잎장마다 산반무늬 잘 발현이 되었네요. 무명산반 촉수 늘리면서 배양해 보십시오. 마지막 십 분은 송옥입니다. 송옥은 원판 소심입니다. 어, 현재작은 전체적으로 괜찮습니다. 총 다섯 촉이고요. 꽃이 이경이 있습니다. 아, 종자 확인하고 배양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치수는 이십칠에 일 점 영, 금액은 칠만 원입니다. 원판소심 송옥 아, 입실하여 어, 내년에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배양해 보십시오. 송옥 뿌리입니다. 아, 뿌리 아주 좋습니다. 배양 상태가 정말 좋고요. 또한 가닥수 많습니다. 그리고 꽃이 이경이 있습니다. 아, 종자 확인하고 배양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전체적으로 아주 좋네요. 원판소심 송옥 배양해서 내년에 다시 꽃 몇 경 달아서 전시에 출품 한번 해보십시오. 사월 십칠일 목요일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아, 영상을 차근차근 눈여겨보시고요. 필요한 품종 전화 또는 문자로 연락을 주십시오. 댓글을 다시면 제가 확인을 어, 늦게 할 수도 있고요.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전화 또는 문자로 꼭 연락을 주십시오. 오늘도 행복하고요. 기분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늘 건강하시고요. 감사합니다.